자연은 후손에게 잠시 빌려 쓰는 것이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만큼 아름다운 자연을 잘 보존하고 소중하게 다루어서 우리 아이들에게 물려줘야 할 텐데요.
네, 자연의 아름다운 가치와 소중함을 바로 옆에서 가장 소중한 사람들과 느낄 수 있는 그런 아파트가 있습니다.
자연이 품은 아파트라 기대가 많이 되는데요.
네, 바로 청주 월명공원 위에 건설명가 한라비발디의 자부심으로 우뚝 서게 될 월명공원 한라비발디 온더파크가 그 주인공입니다.
숲이 흔들리면 단지의 나무들도 바람을 탑니다. 풀이 자라는 소리를 들으며 아이는 커갑니다. 청주의 모든 프리미엄이 공원으로 통하는 파크리즘 시대가 시작됩니다.
월명공원 위 청주에서 가장 살기 좋은 곳을 찾았습니다. 나의 공원, 나의 한라비발디.
월명공원 한라비발디 온더파크는 청주시 흥덕구 봉명동 산 26번지 1원의 지하 2층에서 지상 최고 29층, 총 8개 동 874세대로 조성될 예정입니다.
네, 청주에서 가장 살기 좋은 공원 특례 아파트로 건설되기 때문에 특히 공원이라는 자연이 가지는 메리트에 주목해 봐주신다면 좋을 것 같네요.
네, 아파트마다 위치에 따라 입지 조건이 다르지만 쾌적한 자연이 특히나 중요한 분들이라면 지금부터 알려드릴 월명공원 한라비발디 온더파크의 입지 조건에 더욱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파크리즘이 과연 무엇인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민간공원 특례 사업으로 시작하는 10만여 제곱미터 월명공원의 쾌적한 자연을 그대로 누릴 수 있습니다. 치유의 숲, 잔디마당, 시니어 가든, 테마 산책로 등 공원 속에서 쉼과 여유를 제대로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게다가 청주 일반산업단지로 가는 길이 월명공원 산책로와 연결돼 있는데요. 뛰어난 직주 근접 프리미엄은 물론이고요. 출퇴근 시간을 좀 더 특별하면서도 또 여유롭게 보낼 수 있습니다.
공원으로 통하는 도심 생활은 유익한 생활 인프라와 쾌속교통을 자랑하는데요. 먼저 어떤 생활 인프라가 있나요?
네, 롯데아울렛, 현대백화점, NC백화점 등 쇼핑시설들은 물론이고요. 청주의료원, 청주예술의 전당 등 다양한 생활 편의시설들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쾌속교통도 눈에 띄는데요. 특히 북청주역 신설이 예정돼 있습니다.
수도권 1호선 천안역과 청주공항을 연결하는 복선전철이 정차하는 북청주역. 불과 2km 내 신설 예정이라 입주민들이 편리하면서 쾌속한 교통을 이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고속화 철도 북청주역이 신설된다면 중부고속도로 서청주 IC, 1, 2, 3 순환로, 청주국제공항이 있는 이곳, 그야말로 광역교통망이 구축된 최고의 교통 입지를 자랑하겠습니다. 또 교육 환경 또한 우수합니다. 반경 1km 내에 봉정초, 봉명중, 봉명고를 도보로 통학이 가능하고요. 차량 10분 거리에 북대동 학원가가 있어서 우수한 안심 학세권을 누려보실 수 있습니다.
특히 취학 아동을 둔 30, 40대 부모들이라면 이러한 교육 환경 부분도 꼼꼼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까지 월명공원 한라비발디 온더파크가 지닌 다양한 입지를 살펴보았는데요. 자연이 주는 메리트와 도심이 주는 생활 인프라, 교통, 교육 환경까지 그 어느 것 하나 빠짐없이 정말 꽉 찬 입지 조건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집은 또 미래 투자 가치가 있어야 하는 거잖아요. 특히 청주라는 도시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청주는 대한민국의 중심에 위치하고 있고요. 어느 곳으로 이동하든 2시간 이내에 유통의 최적의 입지 조건을 지닌 도시입니다.
이미 SK하이닉스, SK케미칼, LG화학, LG생활건강 등 국내 굴지의 기업의 400여 업체가 입점되어 있는 청주산업단지를 중심으로 청주시의 가치가 상승 중인데요. 직주 근접 희망자의 니즈를 모두 충족하고 있어서 향후 미래 가치가 더욱더 상승될 것으로 보입니다.
게다가 청주시 주력 산업에 큰 도움이 될 청주 오창 테크노폴리스까지 기업하기 좋은 도시 청주의 미래가 더욱 기대됩니다.
네, 지금까지 파크리즘의 모든 것, 월명공원 한라비발디 온더파크의 입지 환경을 알아보았는데요. 정말 입지 환경부터 남다르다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자연과 도심을 동시에 누릴 수 있는 최적의 입지 조건을 갖추고 있는 월명공원 한라비발디 온더파크. 이곳에서 가장 소중한 사람들과 함께 행복한 삶의 가치를 만들어 나가시길 바랍니다.